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거룩한 예배자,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난 주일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세상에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애통하는 자는 세상 사람들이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유로 하나님 앞에 애통해야 합니다. 죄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의 원수로 살았던 지난날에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기의 모습을 생각하며 회개의 눈물, 애통의 눈물을 흘리며 삽니다. 이렇게 애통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임합니다. 오늘 우리도 애통하는 자가 되어서 늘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사는 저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애통해하며 사는 성도는 어떠한 영적 특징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이런 성도의 삶에 나타나는 영적 특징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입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온유함에 대해서 함께 같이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온유한 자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스스로 하나님께 온전하게 굴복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은 온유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을 보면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어떤 사람보다도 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세라는 사람을 보면 성경에서 우리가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읽다가 보면 가끔씩 이렇게 놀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혈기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기도 했습니다. 웬만한 혈기가 아니면 사람을 때려 죽이기가 쉽지 않죠. 출애굽기 32장 19절 말씀에 보면요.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고 우상 숭배하는 것을 봤습니다. 분명히 모세가 노하고 분노한 것이 이해가 될 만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직접 새겨서 주신 언약의 돌판을 산 밑으로 집어 던져 깨뜨리는 것을 보면 이 모세라는 사람이 혈기가 굉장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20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 가데스에 왔을 때 마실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민수기 20장 3절 말씀에 보면요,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그랬습니다. 당연히 백성들의 원망이 마실 물이 없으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원망이 모세를 향하여 고스란히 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원망하는 백성들 앞에서 모세의 혈기, 이 문제가 다시 한번 벌어집니다. 모세가 혈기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그래요. 민수기 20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보시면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혈기를 막 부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주시기는 하셨어요. 그러나 이 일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혈기를 부린 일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큰 책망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모세의 모습은 분명히 혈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게다가 민수기 12장에 보면 모세는요, 구스 여자를 취한 것 때문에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민수기 12장 1절을 보시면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랬어요. 모세에게는 부인 십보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 그랬어요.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난할 만했고 모세는 자신이 한 일이 있기 때문에 수세에 몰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모세를 가리켜 온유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왜 하나님께서 혈기도 많은 모세, 비난받을 일도 했던 모세를 향하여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온유함이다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가 아노라는 말입니다. 이 히브리어 아노라는 말은 두 가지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겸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스스로 굴복을 한다 이런 뜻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힘이 약하면 강한 나라한테 강제로 굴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에서 지거나 싸움에 지면 강제로 꿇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누가 시켜서 강제로 하나님 앞에 굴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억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스스로 굴복한 사람입니다. 그는 스스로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모세를 가리켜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고 모세의 믿음을 칭찬해 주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스스로 굴복하고 엎드려 하나님을 섬길 때 바로 그 사람이 온유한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굴복하고 낮추어 하나님만 경배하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온유한 자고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의 성도에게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온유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시내산의 언약 그리고 유월절, 이 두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영적 정체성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요소입니다. 이 두 가지 사건 중에서 유월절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신 것이 있습니다. 신명기 16장 3절 말씀을 보시면요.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먹을 무교병을 가리켜서 고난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고난의 떡이다. 우리말 성경 이렇게 번역됐는데요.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레헴 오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이라는 말이 고난이라는 뜻입니다. 방금 모세를 가리켜 온유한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 모세 온유하다 하실 때 온유함이 히브리어로 아노였습니다. 이 신명기 말씀에서 고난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오니입니다. 아노, 오니. 발음은 다릅니다. 그러나 고난이라는 히브리어와 온유라는 히브리어는요, 발음은 다르지만 히브리어 알파벳 단어는 똑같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같은 말이 고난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온유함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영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온유한 자는 세상의 고난 중에서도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온유한 자의 믿음은 적당히 세상하고 타협을 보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 드리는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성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2017년 중앙일보에 이런 제목의 사설이 하나 실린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의 꿈이 부자 백수인 나라. 이 사설의 내용이 뭐냐? 강남의 한 중학교 교실에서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너희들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30여 명의 학생 중에서 자기 장래 희망이 절반 이상 이런 얘기를 했대요. 나는 장래 희망이 부자 백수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학생들 중에 절반 이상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니, 왜 학생들의 꿈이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세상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경쟁은 너무 치열하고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할 엄두가 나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살이가 빡시다는 것은 이 중학생 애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죽하면 소망이 부자 백수가 되는 거다, 그런 얘기를 중학교 아이들이 하겠습니까? 세상이 이렇게 살기 어려우니까 사람들의 소망이 더욱더 어디에 맞춰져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소망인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어디에 소망이 맞춰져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야, 너희는 고난의 떡을 먹어야 한다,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시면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 인도하심을 믿고 그냥 아멘, 그리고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온유한 자의 신앙이란 것은 더 잘 먹고 더 잘 살기 위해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선하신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사는 사람, 특별히 고난 중에서도 초점을 맞추며 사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게 온유한 자의 신앙의 영적 특징인 거죠. 특별히 어떤 때에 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하겠습니까? 온유한 자는 환난의 때일수록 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30장 20절 말씀에 보면요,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의 떡을 먹게 하시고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초점 맞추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 저녁에 목사님들 카톡방에 호매실 양광교회를 섬기시는 한승우 목사님의 기도 부탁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저 수원 쪽에 있는 호매실동의 작은 교회, 상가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는 분이신데 어머니 이성래 권사님이 아프셔서 이렇게 기도 글을 올리셨습니다. 지난 목요일 5월 13일입니다. 어머니가 급성 뇌경색이 와서 현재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 정확하게는 인지를 담당하는 두정엽이 손상돼서 가족 중 누구도 알아보지 못하시는 상태야. 지방에 살고 계셔서 119를 타고 응급실에 가셨었는데 응급조치가 너무 아쉬웠어. 금요일 오전에 수원 아주대 병원으로 후송해서 모셔왔는데 너무 늦게 왔다며 영구장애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약 30% 회복 불능이 예상되는 상황이야. 지금은 아주대 집중치료실에 있는 상태시고 일반 병실로 올라오셔야 할 텐데 걱정이 많이 된다.
부모님이 연로해지시니 당연한 일이다 싶다가도 아들 성공한 모습 못 보시고 그냥 이렇게 의식이 못 돌아오실까봐 두렵다. 형제들, 카톡 보면 잠깐이라도 좋으니 우리 어머니 회복하고 의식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해. 이게 한승우 목사님이 친구 동료 목사님들에게 부탁한 이 기도 부탁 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승우 목사님 가정 위로하시고 이성래 권사님 의식 돌아오고 건강 회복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한 손길로 붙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승우 목사님 말씀 나눴는데요. 이 목사님 어려움 만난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환난의 떡을 먹어야 하고 고생의 물을 마셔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을 왜 우리라고 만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순간들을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이 크게 낙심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망을 우리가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하나님께서 환난의 떡을 먹게 하시건 아니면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하시건 그것과 상관없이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줄 믿습니다. 순종하며 믿음을 지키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성도가 바로 온유한 자이고 하나님께서 그런 온유한 성도를 위해서 예비하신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 중에서 참 견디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바로 지금이 환난의 떡을 먹고 있고 바로 지금이 고난의 물을 마시는 시간이시라면 인생의 가장 힘든 그 순간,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순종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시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축복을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도대체 온유한 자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끝까지 영원한 약속을 붙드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도 불평하고 원망했던 사람들은 한 사람도 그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떡을 먹고 환난의 떡을 먹고 고생의 물을 마셨다 할지라도 약속을 붙들고 광야길을 걸어간 사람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하나님께서 받게 하신 줄 믿습니다. 다윗도 끝까지 약속을 붙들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입니다. 시편 37편의 9절, 11절 말씀을 각각 보시면요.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얼마나 오랜 세월 환난의 떡을 먹고 고생의 물을 마셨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붙든 다윗의 인생은 결국에 그의 믿음의 고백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높여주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온유한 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인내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행한 성도, 온유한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주십니다. 축복을 받기까지, 응답을 받기까지, 회복을 받기까지, 성령을 받기까지 온유한 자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인내하는 믿음입니다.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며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다면 낙심하지 마시고 인내함으로 영원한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축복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온유한 자입니까? 스스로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낮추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온유한 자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는 고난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합니다. 온유한 자는 인내함으로 영원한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더 잘 먹고 더 잘 살려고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환난의 떡을 떼게 하시고 고난의 물을 마시게 하신다 할지라도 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온유한 자가 되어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두가 온유한 자로 믿음을 지키며 주님을 섬기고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받는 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린 우리 모두가 온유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 스스로 엎드려 순종하며 주님께 소망 두고 기도하고 영원한 언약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이성래 권사님 건강 회복시켜 주셔서 의식이 돌아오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어루만지시며 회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께 소망을 두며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예물드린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에게 예비하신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이 땅을 사는 동안 주님께 예물 드리며 헌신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시며 내주 교통 역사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이제 세상 향하여 나가며 온유한 자 될 것을 소망하며 나가는 이 귀한 성도들의 믿음과 결단과 저들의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 위에 주님의 축복과 예비하신 은혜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